리얼리티 트랜서핑 제이 권 제삼십이 장. 당신에게 최고의 것을 모두 누릴 자격이 있으며 모든 것을 해낼 능력이 있다는 사실은 당신의 눈에는 철저히 감추어져 있다. 당신은 자신의 능력이 무한하다고 믿는 것은 순진한 거라고 여기도록 꼬드겨져 왔다. 그러나 사실은 그와 정반대다. 깨어나서 당신에게 덮어 씌어진 이 착각을 떨어내라. 깨어있는 의식으로서 자신의 권리를 행사한다면 게임은 당신이 정한 룰을 따라 펼쳐질 것이다. 아무도 그것을 가로막지 못한다. 하지만 상식적인 세계관과 펜듈럼은 당신에게 그것이 불가능한 것임을 확신시키려고 온갖 짓을 다 할 것이다. 당신의 능력이 한정되어 있다고 설득하는 온갖 그럴듯한 주장이 다 있을 것이다. 그런 주장들을 물리쳐라. 그리고 다음에 불합리하고 근거 없는 주장을 당신의 병기고에 추가하라. 영혼과 마음이 합치면 못할 일이 없다. 사실 이것은 밑져야 본전이다. 손해볼 일이 없다. 어디 근거 있는 주장의 틀 속에서는 당신은 얼마나 대단한 성취를 이뤘는가. 이 삶은 단 한 번밖에 없다. 이제 당신의 고정관념들을 점검해 볼 때 아닌가. 그것이 틀렸음이 밝혀질지도 모르지만 당신은 그것을 까맣게 모르고 살아갈 수도 있다. 어쩌면 그런 사실을 밝혀낼 시간조차 없을 것이다. 삶은 지나가고 모든 가능성도 지나가 버리고 인생이 선사하는 좋은 것들은 당신이 아닌 다른 사람들이 모두 다 차지해 버릴 것이다.
당신의 권리를 행사할 건지 말 건지는 당신의 선택에 달렸다. 스스로 가지도록 허용한다면 당신은 가질 것이다. 영혼의 무한한 가능성을 믿고 마음을 영혼에게로 향하게 함으로써 그것을 시작해야 한다. 그릇된 신념들이 그 길을 가로막고 있으나 트랜서핑 모델 안에서는 이중 많은 것들이 제거될 것이다. 그런 그릇된 믿음 중 하나는 바로 이런 것이다. 자신을 극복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어려운 일이다. 혹은 가장 어려운 것은 자신과의 싸움이다. 게다가 이것은 또 얼마나 자학적인가. 자신의 창조성을 차지할 줄 알아야 한다. 이것은 인류의 가장 큰 실수 중 하나다. 우리 안에 살고 있는 이토록 멋지고 놀랍고 훌륭한 존재와 어떻게 싸울 수 있으며 왜 싸워야 한단 말인가? 나쁜 것은 우리 안에 살고 있는 게 아니라 표면에서 살고 있는 것들이다. 그것은 명화를 덮고 있는 한꺼풀의 먼지와도 같다. 먼지를 쓸어내면 순수한 영혼이 드러날 것이다. 당신이 걸치고 있는 겹겹의 가면과 의상 뒤에 숨겨져 있는 존재는 진실로 멋진 성품을 지니고 있다. 당신이 할 일은 당신 자신이 되도록 자신을 놔주는 것이다. 당신이 걸친 그 가면들이 당신을 성공적이고 부유하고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는가? 자신을 변화시킬 필요는 없다. 그래봤자 그것은 또 다른 가면임이 밝혀질 것이다. 그 모든 가면을 벗어던지면 파괴적 펜듈럼의 강요로 영혼 깊은 곳에 감춰져 있던 보석이 당신의 눈앞에 모습을 드러낼 것이다.
당신은 진정으로 최고의 것을 모두 누릴 자격이 있다. 왜냐하면 당신은 실로 멋지고 놀랍고 독특한 생명이기 때문이다. 그저 자신이 그런 생명이 되도록 허용해 주기만 하라. 당신은 예술과 과학과 영화의 천재들이 만들어 놓은 작품들을 좋아하는가? 당신도 그들 중에 한 사람이 될 수 있다. 당신이 그 천재들의 작품을 좋아하는 이유는 그것이 그들의 영혼으로부터 우러나온 것이기 때문이다. 당신의 작품도 똑같이 사람들의 사랑을 받을 것이다. 그것이 당신의 고유한 영혼으로부터 우러나온 것이기만 하다면 말이다. 정상적이고 평범한 것들은 모두 누군가의 마음이 만들어낸 것이다. 마음이 만들어낸 것은 마음 자체와 마찬가지로 개성이 없다. 오로지 영혼만이 개성을 지니고 있다. 당신은 진정한 보물을 자기 안에 지니고 있다. 천재적 작품은 오로지 영혼을 통해서만 나올 수 있다. 당신의 마음으로 하여금 영혼이 천재적 작품을 낳도록 내버려 두게 하라. 신기루. 우리는 성공과 부와 명예는 선택받은 자의 몫이라고 믿도록 일평생 꼬드김을 당한다. 학교에 입학하거나 온갖 콘테스트와 자격시험 등을 치를 때마다 당신은 결코 완벽과는 거리가 멀며 다른 사람들이 당신보다 훨씬 더 자격이 높다는 사실이 더욱더 분명해진다.
그것을 믿기를 거부한 사람들은 성공과 부와 명예를 차지한다. 이치는 이렇게 간단하다. 간단하지 않은 단 한 가지는 누구나 그것을 차지할 자격이 있으며 이룰 능력이 있음을 믿는 것이다. 하지만 그럴 의도만 있다면 당신도 정말 그것을 믿을 수 있다. 많은 사람들이 스타가 되어 큰 성공을 이루기를 원한다. 성공의 모델은 일반에 널리 극성맞게 선전되고 있다. 펜듈럼은 자신의 총아들이 이룬 바를 다른 지지자들에게 내보이기를 좋아한다. 펜듈럼은 자신의 총아들을 성공의 모델로 제시한다. 인생의 단맛을 다 누리려면 열심히 노력해서 그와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다. 스타는 이 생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얻는다. 그들은 부와 명예의 찬란한 영광으로 목욕을 한다. 그것을 뉘라서 거절하겠는가? 세계적인 명성이나 사치는 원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자신의 성취의 결과로 따라오는 만족과 안락한 삶을 거절할 사람은 없을 것이다. 스타는 스스로 태어난다. 하지만 그들에게 조명을 비춰주는 것은 바로 펜듈럼이다. 내 말은 스타를 숭배하는 풍조는 다분히 펜듈럼 덕분에 생겨나 지금과 같은 전성기를 구가하고 있다는 것이다. 펜듈럼은 의도적으로 그렇게 한다. 영화관과 무대, 경기장, 텔레비전, 스크린 등에서 끊임없이 우리는 선택받은 자, 최고 중에 최고를 바라본다. 스타를 만나 황홀해하는 팬들, 스타들의 화려한 모습과 눈부신 성취 등은 펜듈럼이 특별히 조명하는 부분이다. 우리는 한 가지 의심할 수 없는 사실을 믿도록 끊임없이 꼬드김을 당한다.
모든 사람들이 스타를 좋아하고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목표다. 자신의 총알을 단 위에 모실 때 펜듈럼은 무슨 꿍꿍이로 그러는 것일까? 혹시 지지자들 개인의 성취와 행복을 위해서? 결코 아니다. 펜듈럼은 자신의 총아가 성취한 바를 선전함으로써 다른 지지자들이 이전보다 더 열심히 펜듈럼을 위해 일하도록 부추기려는 것이다. 사실 평범한 사람이 스타가 되는 방법은 열심히 노력하는 것뿐이다. 최고 중에 최고만이 스타가 될 수 있는 것이다. 누구나 스타가 될 수 있지만 그러려면 열심히 노력해야만 한다. 그들을 본받아서 그들이 하는 대로 따라하라. 그러면 당신도 성공을 거둘 것이다. 스타는 자신만의 재능과 장점을 지니고 있다. 그런 것은 아무나 타고나는 게 아니다. 그러니 당신이 성공하려면 그보다 훨씬 더 노력해야만 한다. 이것이 펜듈럼이 내거는 슬로건이다. 그들은 누구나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부정하지 않는다. 하지만 실제로 누구나 예외 없이 고유의 재능과 장점을 지니고 있다는 사실은 철저히 감춘다. 모든 사람이 자신의 고유한 재능을 발견한다는 것은 펜듈럼에게는 완전한 재앙이 될 것이다. 그렇게 되면 모든 지지자가 자유로운 개인이 되어서 펜듈럼의 손아귀를 빠져나가고 펜듈럼은 파산해 버릴 것이다. 펜듈럼은 반대로 지지자들이 외통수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을 가장 좋아한다. 일 권 이 장의 내용을 기억하시겠지만 펜듈럼이 생겨나고 존속하게 하는 첫째 조건은 지지자들의 생각이 하나로 획일화되는 것이다.
스타의 돋보이는 개성은 예외다. 그것은 예외여서 오히려 하나의 규칙이 되어준다. 그 규칙이란 이것이다. 내가 하는 대로 따라하라. 이것이 많은 젊은이들이 펜듈럼이 쳐놓은 함정에 걸려드는 이유다. 이 젊은이들은 자신의 우상을 닮고 싶어 해서 그들을 흉내내고 방에다 그들의 사진을 붙여놓는다. 펜듈럼은 그들의 마음을 묶어놓고 그들의 마음은 펜듈럼을 맹목적으로 따른다. 흐리멍텅해진 마음은 영혼이란 완전하지 않은 거라고 못 박는다. 마음은 영혼에게 이렇게 말한다. 나의 이런 능력으로도 성공을 하지 못하는데 네가 뭘 하겠어. 하지만 이 사람들을 봐. 이건 완전히 다른 이야기야. 그들이 얼마나 멋진지 봐봐. 우린 저들을 본받아야 해. 그러니 조용히 앉아있어. 이 불완전한 거사. 내가 그들을 닮기 위해 최선을 다해 볼 테니까.